네, 반갑습니다. 윤프로 부동산TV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 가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안성 푸르지오 아파트 경매건 영상 진행해 올리겠습니다. 이 본건이 위치한 가사동은 최근에 작년에 발표했던 반도체 클러스터 지원 산업단지 안성 동신 산업단지와 바로 인접해 있고, 또한 이제 제2 경부고속도로 안성 구간이 개통이 되는 보개면 동신리하고도 아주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이고요. 2억대 중반 아파트로 지금 30평대를 가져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듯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히 경매에 관한 내용 안내 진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일자는 다음 달 18일, 3월 18일 월요일이고요. 2차 기일이니까 아마 낙찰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최저가는 2억 2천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22.68평, 공고까지 합치면은 뭐 30평대 아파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지역은 뭐 공실이 없는 아파트로 이미 자리매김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좋은 조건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본건이 위치한 안성 푸르지오 아파트의 입지를 위성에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그 연두색으로 표시를 한 아파트가 되겠고요. 아파트 서측으로는 이제 안성 구도심이 위치하고 있고, 여기 바로 이제 남서측으로는 여기가 이제 동신산업단지, 동신리라고 여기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동신산업단지 예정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인접해 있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뭐 표시된 곳이 안성맞춤 제2경부고속도로 안성맞춤 나들목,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와의 거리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의 터미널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바로 이제 SK하이닉스 원삼 쪽으로 가는 보개 원삼로가 되겠습니다.
네, 물건 현황입니다. 보시면 이제 사건 번호 이렇게 되고요. 예. 건물 면적, 전용 면적 23.68, 안성 푸르지오 아파트 104동 102호 대상 물건이고요. 예. 채무자 이모모 씨를 상대로 OK저축은행에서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1월 29일자 감정가 1차 기일에 3억 2천으로 평가했고요. 2차 기일 30% 저감된 금액에서 3월 18일 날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거래가는 뭐 한 3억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평당 1,000만원 잡으면 1,000만원 잡으면은 30평짜리 3억에 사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2억 2천은 3억 사이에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상세한 뭐 가격이나 이런 거는 추후에 전화상으로 한번 전화 문의 주시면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주거용이겠고요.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전입일이 여기 말소기준 권리 2018년보다는 한참 뒤이기 때문에 지금 뭐 약간 러시아 쪽 그 계열의 어떤 임차인인데, 여기 보시면은 소유자의 어머니와 임차인은 시누이와 올케로 보여지지만 뭐 이거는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요. 일단은 뭐 최우선 변제 외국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최우선 변제 금액 빼고는 받아갈 게 없다. 반대로 낙찰자한테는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될 것이 없다. 이 사람이 뭐 이 며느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진정한 임차인이든 아니든 아닐 확률도 높지만 만에 하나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에도 최우선 변제밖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내용. 그래서 최우선 변제에 해당하는 금액만 뭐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것마저도 전입일이 늦기 때문에 뭐 최우선 변제 끝으로 그냥 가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입니다. 그래서 근저당 보시면은 여기 OK저축은행 1억 7,200 이후에 권리들 전부 근저당 가압류 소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현황입니다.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가 안성에 이제 많이 없는데 푸르지오 대우에서 지은 오리지널 푸르지오 아파트고 10개 동이고 759세대이며 2017년도에 사용승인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뭐 한 7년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본건 74.61제곱미터의 거래 가격은 3억 2억 8천에서 4억, 4억은 좀 많이 튀긴 가격이고요. 3억대 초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억대 초반으로 거래가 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본건의 이제 아파트 전경이고요. 104동 지금 출입구 모습이고, 이제 본건이 1층이기 때문에 1층일 경우에는 일단은 첫 번째로 뭐 그 아이들이 많은 집, 그러니까 이제 뭐 어린 아이들이 많은 뭐 3, 4명 있는데 뭐 엄청나게 뛰어노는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는 층간소음에 이제 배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1층이 상당히 좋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요거는 뭐 학원, 교습소, 어린이집, 뭐 어린이집은 많이 없지만 뭐 학원 교습소용으로도 상당히 잘 활용이 될 수 있는 부분에 있고요. 요즘에는 많이 이제 그 영어 학원, 뭐 보습 학원, 수학 학원들이 아파트 단지로 들어오는 그런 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그 이제 거동이 좀 불편하신 노인분들이나 장애인분들은 또 1층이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공사를 잘하기 때문에 1층이라고 뭐 춥거나 뭐 어떤 불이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하시면은 1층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투자 방향으로 좋고 실거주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호별 배치도입니다. 그래서 101호, 102호 바로 본건 여기 있고요. 3호는 여기 이제 맨 좌측에 있는 것으로 그 도면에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도인데요. 도면인데 여기 그 안성 시외버스 터미널 바로 좌측에 위치하고 있고, 본건은 지금 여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출입구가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들어와서 네 번째 동이고, 이쪽 앞쪽으로는 뭐 당연히 건물이 없습니다. view가 잘 나오는 아파트로 보여지고요. 내부의 구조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04동 102호 되어 있고, 흔히 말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기본 스탠다드형 구조이고요. 침실에 확장 안 한 부분이 있고, 거실, 침실, 침실 있고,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주방이겠고요. 여기 다용도실도 있네요. 다용도실도 있고, 여기 현관 들어와 가지고 다용도실 바로 있고, 여기는 욕실일 테고요. 여기는 부부 욕실, 드레스룸, 잘 구조가 잘 짜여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 가사동 푸르지오 아파트, 뭐 저희 쪽에서는 뭐 가사 푸르지오 아파트라고도 부르거든요. 가사동에 있는, 예전에는 가사리였는데 이제 동으로 올라가서 그래서 가사 푸르지오 아파트. 당왕동에 있는 그 대우 아파트는 원래 그 옛날에 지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푸르지오가 아니었던 시절의 아파트였는데, 진짜 푸르지오 아파트는 이게 처음이고요. 동신산업단지 반도체 클러스터 지원단지로 지정된 그 동신산단 바로 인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성 시외버스 터미널 인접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울 세종고속도로 올해 개통 예정인 안성맞춤 나들목이 인근에 인접하고 있는 호재를 물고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2억대 중반으로 접근이 가능한 아파트이고요. 입찰 일자는 24년 3월 18일 월요일에 평택지원 진행되고요. 지금 2차 기일이고 최저 매각가는 2억 2천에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2차 기일날 낙찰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크게 낮게 적었을 경우에는 낙찰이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적당한 가격으로 향후에 이제 미래 가치를 좀 감안해서 적으시면은 좀 좋은 결실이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경매에 관한 문의사항, 그 다음에 뭐 절차, 진행 방법들 이런 내용에서는 문의 주시면은 상세히 안내 함께 진행하면서 논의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들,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